화로 있고. 이것도 좀 애를 먹이는데. 이렇게. 하고. 뛰어내리고요. 용암에 빠지진 않겠죠. 여기 이렇게. 아, 이것도 몇 번씩 뛰어내리는데. 아, 이거 큰일인데. 예. 이거 큰일이에요. 예, 됐죠, 이제. 자, 발라그. 여기겠죠? 아까 거기. NPC. 자, 가보고요. 이렇게. 불의 꽃 뭐 이런 게 있는데. 찬드라? 이건 아니고요, 아니. 자, 여기를 이동해가지고. 용, 그쵸. 용 입고 NPC, 그렇죠. 호빵님, 맞아요. 지그 서버 발라 실패 같다? 자, 이동하고. 자, 길은 뭐 다 알기 때문에 어려운 건 없고. 클라인을 타게. 한달님. <clears throat> 타게. 클. 아직 안 잡히고. 타게. 클. 안 잡히는데, 아직. 그렇죠. 여긴데. 클. 아, 이게 왜 안 되지? 클. 아직 안 잡히고요. 이제 잡히겠죠? 그렇죠, 여기. 자, 이렇게. 기다리고 있죠, 클라임이. 요쪽으로, 왼쪽으로 쏙 꼬부라져 가지고, 지금. 그렇죠? 떴죠, 떴죠. 이가 떴어요, 지금. 예, 클라임. 예, 켜질 준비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여기서, 퀘스트. 아, 여기. 이게, 화염 속으로 들어가고 싶다. 이거죠? 들어가는 거, 우리. 예, 들어가는 거, 이거. 이거예요. 그 다음에 활용 격파인데. 이것도, 아직 안 돼. 맞아. 요거 받았고. 구해오자. 대장장이 힐다. 아, 이거 뭐 쉽고. 귀환을 한 다음에. 자, 여기까지 일단 받았고. 이거? 지겹다? 응? 아, 이거 빨리 어떻게 하는 방법 없어요, 이건 쾌? 속성으로. 어떻게 이게 빨리 좀 잡으면 좋은데. 자, 고다드 마을. 일단 대장간. 여기 가면 되고. 입구가 여기는 안 보이는데, 아까 그래가지고 실패했는데, 열쑥 들어가는 거죠. 여기 옆에 있어요. 붙어있는 데가 지금 입구가. 여기서, 그렇죠. 이게, 아이, 떡국. 이거. 물어야지, 우리가. 그렇죠. 야수정원, 구나, 구갑, 밴드스. 그랜드. 요거 50개. 이거 50개인데. 이게 화살표가 왜 저쪽에 가 있죠? 응? 이상한데? 이쪽인데. 그죠? 응, 마을 밖에. 화살표가 좀 잘못 표시된 것 같고. 여기. 맞아요. 이거는 뭐 그냥 공격 같은 거 좀 지켜두고. 이런 거겠는데, 팔았죠? 안심이죠. 그렇구요. 자, 요거는 좀 토굴 같은 거는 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50개? 50개? 아, 이거 뭐 금방인데? 아, 이 정도 화력인가요, 제가? 이거 한 방이에요! 야, 이거 레벨이 지금 굉장히 낮은가요, 몹이? 아, 뭔가 강해진 기분인데. 원석 꺾고. 아니, 이게 바로 안 나오나요? 아, 인제 하나? 이 큰일인데, 이거 언제 잡죠? 아, 이거는 지금 좋은 수가 없나요, 이거 지금? 원석 지금 나오긴 나오는데. 스킬 같은 것도 한번 쓸까요? 아주 치명적인 좀, 예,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거, 스킬.
이거, SL, 이거 강력한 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한번. 그렇죠. 이거 좀, 이거 딜이 긴데, 이거 차라리 이게 더 낫겠는데. Backstab, deadly, 이런 거. 이렇게. 그렇죠. 내처? 이런 거. 이렇게요. 자, 한 방이죠? 모탈, 그렇지. 모탈은 아니고 지금 deadly예요, deadly. 타켓? 손으로 잡죠. 직접 이렇게 찍어서 타켓. 이렇게. 쑥. 여기서 좀 날아가는 것도 있는데, 우리 전에 단검할 때. 뒤로 휙 도는 거. 저기를 타게 되죠. 아, 이게 지금 저기가 뭐죠, 그게? 뒤로 좀 휙 돌아가지고 익사이팅. 난전 속에서 흥분 느끼는 거. 자, 흥분했죠, 제가 지금? 자, 흥분 상태로 이제 한번 잡아볼까요? 이런 것도 한번, 이것도 괜찮은데. 스킬 설명이. 아, 막 그냥, 한 방에 한 방. 자, 흥분 상태로 지금 한 방에 보내고 있고. 여기. 미라지인데. 이건, 에이, 수비고, 수비. 사슴 아니다. 이 사슴뿔이 약간 조금 탐이 났는데. 사슴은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서 또 휙 쫓아가는 게 없나요? 슈팅 블로우. 이게 지금 bluff. Bluff는 이거 아니고. 이거 한번 써볼까요? Bluff. Bluff. 걸리나? 걸린 걸린데. 그렇죠. 하이드 옆에 스킬이다. 요거? 아, 뒤로 조금. 이거요. 맞아요. 요거를 한번, 이런 식으로. 뒤로. 이거죠. 맞아요. 이거. 이거 이제 휙 날아갈 때. 이거 괜찮고. 요렇게. 자, 이 정도, 아, 이거 딜이 있는데. 에이, 있기 때문에. 스킬 스킬 쓰고. 그 다음에 요거. 아, 이게 딜이 있는데, 많이. 아, 이게 참. 밴더스네치. 이거, 별 필요가 없겠는데, 이거 지금. 급할 때는. 급할 때 별 필요가 없고요. 기낭도 죽는데, 이거? 아, 기낭도 한 방에 죽는데요? 아니, 스킬을 내가 괜히 생쇼를 지금 했는데, 아, 그냥도 죽는 거를 이걸. 이거 한 방이에요. 그냥, 아, 이게 지금은, 아니고. 강화만 시키면 될 것 같은데. 능력 강화만 지금. 대시하고서, 이거, 뭐 이런 거 지금 막, 포커스 찬스, 파워, 뭐 이런 거. 이게 훨씬 낫죠, 지금? 이렇게 한 방에. 아, 이게 지금. 그렇다, 휙 뒤로 휙 돌아가서, 그렇죠. 이거 치고, 아, 이거를 하는 게 나은데. 이렇게. 오, 여기 몹이 지금 다. 발라 입장계, 그거예요. 반 했고요, 반. 이쪽으로 이동을 빨리 해보죠. 예, 대시. 개들이 지금 여기. 이런 거 또 쓰고, 또 쓰고. 자, 그렇죠. 이거. 아, 요거 좀 아주. 이거 한번 하이드로 슉. 침투해서요. 몹들 깊숙이. 여기서, 미라지? 예. 이렇게. 아, 미라지까지 한번 하고. 예, 그렇죠. 대들, 예, 그렇죠. 이거 한번 하고. 요거는 좀, 멀리 있을 때는 요거 좀, 섀도우 스텝으로 다가가서 뒤를 노리고. 아, 이렇게. 아, 그렇죠. 아, 뭔가 좀, 자세가 나오는데요, 이제. 그렇죠. 예, 단검 같은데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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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것도 쳐볼까요, 그냥? 얘도 주나? 안 주나요? 아. 이때 한번 줄 것도 같고, 아예 안 주나요? 자, 이 사슴, 이게. 주면 좋은데. 이렇게 슉 가서 한번 치고, 뭐 이 정도. 몹이 부족한데. 예, 이제 모여있으면 좋은데, 이게. 그죠? 멀어요. 대시 같은 거 한번 또 쓰고.
이렇게. 예. 이렇게. 아, 자세 나오죠? 이렇게. 자, 거의 다 잡았는데? 34. 예. 퀘스트장. 이거 뭐 좀, 구갑으로. 그랬는데. 이런 건데. 버팔로 놓고. 아, 요거. 대시, 쓰고 달려가서 여기. 그렇지, 연타로. <laughs> 자, 이거 지금 제대로 들어갔어요. 예. 예, 이렇게 쓰고. 에이, 참, 이게. 자, 이 실패 안 하고 이게 다 들어가니까 지금, 예, 신나는데. 이렇게, 이렇게. 여기 또 이 늑대들이 지금 몇 마리 있는데. 자, 이렇게요. 대시야. 이렇게. 자, 다 됐는데 거의 41개. 이렇게. 아니, 제가 왜 초보자예요, 이거. 단검은 좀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런 거지, 이게. 여기. 오, 뱅대시. 자, 여기 한 번 또 잡고. 다 된 것 같은데, 이제. 여기만 지금 다 잡으면. 예, 그렇죠. 픽픽 쓰러지죠, 지금. 밴더 쓰러지. 예, 이렇게 한 방에 한 방, 지금. 예. 자, 이거, 여기서 지금 두 마리, 세 마리에요, 언덕까지. 끝인데, 요것 좀 다 잡은 것 같죠. 예. 요것도 잡고, 마무리. 예, 여기요. 눈치 못 채고 있어요. 제가 다가가도. 이게 저 비성공 같은데. 예, 요거. 요렇게. 네 마리. 아예 안 남았는데. 네 마리 더. 네 마리 더. 네 마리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세 마리. 요렇게. 아, 요렇게요. 근데 그게, 뭐, 한 달님, 바뀔 수도 있어요, 또. 상황이. 끝이죠? 자, 이제는 보죠. 대장장 힐다한테 돌아가는 거. 요거 이제 끝이다. 아주, 요거만 시간 좀 걸리네. 대시 쓰고.
자, 가고요. 이쪽 있죠? 여기. 53님 여기. 여기. 아, 퀘스트. 원서 건네주고. 클라인? 아, 가문끝이다. 아, 이건데. 자. 된 것 같죠? 요거. 쉽죠? 가면 끝. 강천둥님. 용이 절벽에 끼어서 안 내려온대요. 지금 진정 중이라고. 이건 지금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버그 있나요? 화로 입구. 어? 버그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자. 맞는 말인가요, 저거에 지금? 예. 만약에 지금 버그 상태라면 지금, 이게 언제 지금 수습될지 모르는 건데. 예? 그죠? 진정 넣었다고 해도. 시간상은 지금 사실 굉장히 지났기 때문에 잡았어야 정상인데, 시간상. 예. 이거 지금 진짜 버그인가요? 물어볼까요? 이거 버그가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아, 바로 나온다. 그냥 한 말 같죠? 예. <clears throat> 절벽에 머리가 꼈다고 하는데? 그럼 못 잡는 건가요, 지금? 이거는, 예, 잡았네요. 예, 이건 잡고.
아, 화면에 좀, 예, 절벽에 머리가 좀 용머리가 끼어서 지금 보인다. 그 얘기 같아요. 예, 예, 그죠? 자, 여기, 예, 요거 지금 얻었고. 예, 기다리고 있죠? 이렇게 땡글, 예, 이렇게 주머니, 땡그란 주머니. 이 보상 주머니를 갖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예, 내민다. 내밀어요? 이걸 내밀라고 그러죠? 달라는 것도 아니고. 예, 그렇죠. 된 것 같죠? 응. 퀘스트. 이거 뭐, 활용의 부름? 이거 뭐죠? 이건 아닌 것 같고. 회랑 들어가 보죠. 아, 들어가시죠. 자, 이 정도면은 지금, 예, 된 것 같, 아니죠? 뭐, 진입할 때 퀘도 있나요, 여기? 안쪽 진입. 혹시 발라레이드를 보려면은, 이거요. 응? 활용 격파. 부름. 아, 받아놓죠, 그냥. 예. 받아놓고. 까짓 거, 이거 뭐. 격파도. 의사에 밝히고, 까짓 거. 수락하고. 있죠. 보호. 보호. 수정구역. 담죠, 뭐, 까짓 거. 다 됐고. 이거는, 일단 다 받았고요. 아, 그렇죠. 진행 중. 가보죠. 이거. 일단 다 받았죠. 텔 주문서. 아, 치치님 어서 오시고요. 자, 이거 성공인데. 자, 안에 이제 여기, 예, 이렇게 삥삥 돌아가지고 지금 가는 거고. 아, 이게 지금 여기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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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쪽이죠. 예, 길을 뭐 어느 정도는 알고요. 몇 번 지금 교전 보러 왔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고, 이 정도. 이 정도에서 또 뭐가 나올 것 같은데, 전에. 있죠. 여기 뭐 좀, 문 있는 게 좀 있는데, 여기. 문이 열리고 그러는데. 여기. 이거 같기도 하고, 이쪽 문. 이거 같죠? 아, 이거. 이게 지금 안 열리나요? 아마 여기 지금 오는 것 같아요. 지금 레이드가 아니라 지금 안 열리는 것 같은데. 그죠? 이런 식으로. 여기? 있죠? 아니, 그러니까. 여기 아니고요? 여기? 여기다. 자, 가보죠. 수문장이 있는데. 이건 아닌 것 같고. 이쪽 같죠? <clears throat> 여기, 그죠? 맞아요. 이거, 여기 같은데. 여기 이제 보면 NPC가 있고 할 것 같은데. 있죠. 여기서 오른쪽 같죠? 있죠. 그렇죠. 여기. 여기로 가가지고. 여기서 이제 교전을 보통 하는 거죠. 이렇게. 수문장, 여기인데. 그죠? 여기죠? 이 수문장. 이 길인데. 뭐 이렇게 지키고 있는데. 말 걸어가지고, 그렇죠. 퀘스트, 문을 열어달라고 하면 딱 열어주고요. 에? 이상한데. 이거 이제, 이거, 무시하나? 이거 왜 안 열죠? 여기? 이상한데요? 발라젠이 안 되면 이거 안 열리나요? 에? 아, 이게 잘못 온 것 같은데. 자, 일단 뭐, 안쪽 해는 없죠? 여기까지 뭐 좀, 이런 식으로 좀 해놔. 반대? 에, 온 김에 한번 가볼까요, 그럼? 예. 자. 이쪽 수문장은 뭔가 좀 불친절한데? 여기로 한번 그럼 쑥 가보고.
여기요? 여기 같은데, 이제? 그죠? 아무도 제지하는 지금 뭐 병력이 없어요. 여기. 뭐 이렇게 있는데, 이 프리트. 성공은 아닐 테고. 쑥, 그렇게. 수문장 열어놓은 것 같은데. 맞아요. 수문장이 지금 문도 열어놓고. 그렇죠. 저를 맞이하고 있는데. 여기에요, 여기. 아, 맞아, 맞아. 이렇게 있고, 여기, 그렇죠. 심장. 아, 여기. 아, 제대로 왔죠. 여기가 바로 이제, 맞아요. 들어가는 데고. 아, 여기 이제 진입. 아, 진입 일단 대비해서 지금 림팡님하고 이렇게 도도한세님 여기 있는 거죠. 야, 여기가 지금 시도 나오고, 나준이로부터 버림받고, 시 같은 게 나오죠. 대적하겠는가? 이렇게 해서 이동. 지금 안 되고요. 여기 퀘스트. 끝이고, 이제 다 받은 거죠. 예, 여기까지. 이 정도네요.